네, 반갑습니다. 국어 담당 최민호 선생님입니다. 지난 6월 모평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1번에 대한 답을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6월 모평과 비교해서 특별히 다른 점은 없었고요. 단지 큰 차이라고 한다면 난이도 면에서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등급 기준으로 했을 때 작년에 1등급 화작이 96점이었는데 이번에는 86점, 그 다음에 언매 1등급은 작년 6월이 92점, 그 다음에 올해 1등급이 84점입니다. 약 한 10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우리가 2점짜리 문제로 본다면 5문제 정도가 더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도 면에서만 본다면 작년 6월보다 이번 6월 시험이 훨씬 더 어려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2번에 대한 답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문항이라고 하면 이론상으로는 보기도 있고 또 3점짜리 10번 문제가 훨씬 어려웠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9번 문제가 훨씬 더 어려웠습니다. 9번 문제는 오답률이 78.8%로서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제였던 것 같은데 왜 어려웠느냐? 아주 지엽적인 것이었죠. 안에 내용을 보면 그 성장 중에 있는 그 사슬에 불안정한 탄소 원자가 어디에 생성되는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본문에 직접적인 그런 말은 없었지만 만약에 사슬의 양쪽에 탄소 원자가 생성이 된다 이러면 반대 방향의 사슬과 얘가 만났을 때, 그래서 결합이 되었을 때 안정해질 수 없죠. 왜냐? 양쪽이 다 불안정하면 어느 한쪽이 만나더라도 또 그 나머지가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 우리가 추론해 본다면 양쪽 끝이 아니고 한쪽 끝에만 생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맞았죠. 근데 이런 걸 보면 여러분, 큰 덩어리보다는 요즘 시험 추세가 아주 지엽적인 데서 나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좀 더 촘촘하게, 좀 더 꼼꼼하게 보시는 그런 눈을 좀 기르셔야 되겠습니다. 3번에 대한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새로운 경향의 문제는 없었고요. 지금 이 문항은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2번과 연관을 좀 지어야 되겠는데요. 자, 특별한 경향의 문제는 없었지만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고 또 유념해야 할 것이 뭐냐? 맞습니다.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지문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가 없으면 앞으로 더욱 문제 풀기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체 흐름도 중요하고 또 거기에 더해서 내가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기억, 그 다음에 꼼꼼한 체크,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4번 문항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네, 공통 과목인 독서와 문학에서 EBS 연계율이 50% 이랬습니다. 굉장히 높은 연계율이죠. 자, 그리고 지역적인 문제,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역적인 문제가 많이 또 출제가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발 부탁인데 비법을 찾지 마십시오. 아직도 간혹 저에게 와가지고 비법을 묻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선지를 보고 선지에서 뭐 어느 부분이 뭐 얼마만큼 뭐 비틀었다, 뭐 다르다, 뭐 그런 뭐 비율 가지고 답을 찾거나 하는 그런 강의가 간혹 있는데 그런 것에 여러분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지문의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만 한다면, 기억만 제대로 하고 있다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이 손쉬운 방법, 비법을 찾는 것이죠. 세상에 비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독서, 문학 이렇게 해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자, 독서에는 제가 수업 중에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배경 지식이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간설계 수업할 때, 자, 간설계 교재를 수업할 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대습상속. 그 대습상속은 출제자마저도 오해를 해서 상속분이 얼마냐, 그 계산 틀린 거 기억나십니까? 제가 물론 출제자분에게 여러 번 연락을 취했지만 결국은 본인이 맞다 그러셨죠. 그래서 제가 직접 해당 분야 전문가인 상속 전문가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직접 상담을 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 생각이 맞았다는 걸 밝혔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여러분 올해 수능에 대습상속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철저하게, 자, 문제만 풀지 않고 제가 항상 수업할 때마다 배경지식 제가 준비해 드리죠. 그래서 배경지식까지 완벽하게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아마 굉장히 쉽게 다 맞으실 겁니다. 독서 공부하실 때 배경지식 특히 중요하니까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이 배경지식은 어떻게 내가 찾을 수 있는가, 쌓을 수 있는가. 물론 뭐 저도 해드리지만 여러분 노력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이라는 것은, 첫 번째 EBS 연계 교재에 나오는 그 내용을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풀고 있는 간설계 시리즈, 그 다음에 모의고사 시리즈, 거기에도 배경 지식이 될 만한 것들이 꽤 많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문가님들을 찾아다니면서까지 만들어 드리는 배경 지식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변호사님을 만나 뵌다든지 또 어떤 경우에는 주식에 대해서 나왔는데 내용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애매할 경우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실제도 그렇게 제가 했지 않습니까? 증권회사에 찾아가서 부장님이나 차장님을 뵙고 그 문제에 대해서 여쭤봅니다. 거기에 대한 해답을 명확하게 제가 얻어오죠. 그렇게 해서 제가 만든 저만의 배경 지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배경 지식 꼭 쌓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을 본다면, 자, 문학에서 현대시와 고전시가는 여러분들이 EBS 연계 교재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현대시나 고전시가는 분량이 짧죠. 그래서 만약에 EBS 연계 교재에서 출제가 된다면 그냥 그 작품이 그대로 나옵니다. 예를 들면 현대시다. 분량이 되게 짧죠. 뭐 한 3년, 4년, 뭐 길면 5년, 6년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1, 2년만 발췌해서 낼 수는 없거든요. 고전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물론 뭐 상대적으로 현대시보다 고전시가가 조금 길기는 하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 다 나올 수 있다. 전편이 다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EBS 연계교재를 통해서 현대시, 그 다음에 고전시가는 전체적으로 통째로 완벽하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소설과 고전소설인데 아무리 짧은 단편소설이라도 사실 그 전문, 전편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를 다 공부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전체 줄거리만이라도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소설은 단편 소설이라도 사실 내용이 길죠. 그래서 전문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그렇다고 해서 EBS 연계 교재에 나온 그 나왔던 그 부분을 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EBS 연계 교재에 나온 부분에 앞이나 뒤가 나오죠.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 줄거리만큼이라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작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 화작을 다르게 말하면 독서의 쉬운 버전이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많이 해도 늘 만나는 것은 새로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독서에 대해서는 특별히 드릴 말씀이 이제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언매인데, 아마 이번에 그 언매 선택하신 분들 나름대로 충격을 좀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호칭어, 지칭어 문제였던 36번, 그 다음에 찾아 표기였던 39번 문제 많이 힘드셨죠? 근데 저도 사실 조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호칭어, 지칭어나 찾아 표기는 물론 공식적으로 그렇게 논의된 바는 없지만 그 두 개의 영역은 그동안 공무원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던 겁니다. 수능 쪽에서는 한 번도 안 나왔죠. 네. 물론 뭐 제가 그렇다 해서 수업을 안 할 사람은 아닌데 저도 잘 좀 놀랐습니다. 아, 이게 제가 오래전부터 항상 주장해왔죠. 요즘은 수능 시험도 공무원 시험화 되어간다. 그게 정확하게 이번에 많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37번 기억나십니까? 서술의 자릿수와 그 개수 찾는 문제. 자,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요즘은 특히 음매에서 보기가 나오더라도 문제 푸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요. 예전에는요, 음매에서 보기가 나오면 그 개념 자체, 예를 들면 이번에 시험이라면 서술의 자릿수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서술의 자릿수를 셀 때는 어떻게 하는지, 또 그때 꼭 언급하는 것이 또 필수적 부사어죠. 그런 것에 대한 개념을 보기에서 충분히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설령 서술의 자릿수에 대한 개념이 다소 부족한 학생이더라도 보기를 보면 완벽하게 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점 더 공무원 시험화 되어가서 이제는 보기를 보더라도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분명한 흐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찾아표기였던 39번 문제, 조금 더 냉정하게 말하면 대학원 수준입니다. 좀 어렵죠. 그리고 내용 중에 나오는 훈차, 음차, 훈독, 음독, 그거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수업을 하고 풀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그 내용 자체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전국에 500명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쪽 분야를 전공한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저는 중세국어, 고대국어를 대학원에서 전공을 했기 때문에 아주 쉬웠죠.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이제 음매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완벽하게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번이 끝이 났고, 그 다음에 좀 덧붙여 설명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이제 6월 모평에 대한 분석은 끝이 났고, 제가 이번 6월 모평을 치르면서 여러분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몇 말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6월 모평가는 상반기 동안 내가 학습한 것을 점검하고 또 올해 수능 출제 경향을 확인할 수 있는 시험이죠. 사실 그 이하도 아니고 그 이상도 아닌데 학생들은 거기에 엄청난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 혹시라도 6월 모평에서 받은 점수가 내 성적이 수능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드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거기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앞으로를 위해서 영역별로 문제 유형, 난도 이런 거를 분석을 하고 자신의 약점을 체크하고 보완하는 계기로 삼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나의 어떤 공부 태도, 또 학습 방법, 공부 방법 이런 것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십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항상 여러분 수업 준비 철저하게 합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배경 지식까지 정말 꼼꼼하게 챙기죠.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항상 제 수업에 좀 늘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 또 특정 과목에만 올인하신 분들, 너무 독학에만 연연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 꼭 제 수업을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자, 함께 열심히 준비하고 공부해서 다가올 9월 모평 그리고 수능에서도 좋은 결과 확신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